세인아. 세인이, 오, 거기 위험한 곳이야. 거기 위험한 곳이라고 했어, 엄마가. 위험하다고 떨어진다고, 세인아. 으, 냄새! 거기 똥 냄새 나는 곳인데. 세인이 저기 가서 앉아서 먹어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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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뛰어줘.
뭐야? 엄마 한 번만 보여줘봐. 엄마 한 번만 보여줄까? 하나, 둘, 셋.
이거 뛰어줘.
으!
이거,
봐봐. 나봐.
이거 뛰어줘.
아.
너지 뛰어줘.
여길 먹어, 세인아. 앙, 여기, 여기, 여기. 이렇게 옆으로 앙 하고 먹어. 응.
나, 아, 먹어줘.
앙 하고 먹었어? 세인이 어디 가요? 세인이 눈부시니까 세인이도 모자 쓸까?